인생에서 걸러야하는 음침한 사람들의 특징. 오늘은 음침한 사람들에게서 자주 보이는 구체적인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눈을 마주치지 않고 시선을 피한다. 대화 중에 상대방의 눈을 마주치지 않고 자꾸 시선을 돌리거나 아래를 보는 행동은 음침한 인상을 줍니다. 이런 행동은 자신감 부족이나 속마음을 감추려는 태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말수가 적고 혼잣말을 중얼거린다. 필요 이상으로 말을 아끼거나 주변 사람들과 대화 대신 혼잣말을 자주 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잣말이 부정적이거나 불평일 경우 음침하다는 인상을 더 강하게 남깁니다. 삼. 항상 어두운 표정을 짓는다. 웃는 모습을 보기 힘들고 늘 무표정하거나 찡그린 얼굴을 하고 있다면 음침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표정은 사람의 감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밝은 표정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 타인을 지나치게 관찰하거나 뒷담화를 즐긴다. 주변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하면서도 직접적으로 소통하지 않고 뒤에서 뒷담화를 하는 태도는 신뢰를 떨어뜨립니다. 이런 행동은 음침한 이미지를 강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철저히 숨긴다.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모든 걸 감추려는 태도는 타인에게 거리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느낌은 음침하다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음침하다는 인상은 작은 행동과 태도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